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굿모닝 총각들입니다. 자, 오늘도 이번 시간에 제가 또 좋은 차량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번에 준비한 차량도 꽤나 쓸만한 차량이거든요. 바로 더뉴그랜드 스타렉스 십일 인승, 그리고 십이 인승, 구 인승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다섯 대 정도 승합차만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혹시라도 어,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바쁘신 분들 또 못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꼭 영상을 한번 보신 다음에 어, 중고차 시세 공부도 같이 하시고요. 자, 궁금하신 점은 여기로 전화 주시면 자, 빠르게 상담을 도와드릴게요. 정직한 가격으로 항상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델은 천칠백구십구만 원, 그리고 오만 킬로미터 정도, 십팔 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생각보다 좋아요. 오만 킬로미터 정도. 어, 색상은 좀 진한 색이죠. 진한 그레이입니다. 진한 그레이, 진 그레이. 아주 진해요. 색상 정말 진합니다. 깔끔하죠? 깔끔하고 진한 색상. 자, 실내도 좋고요. 자, 이렇게 좋은 시트 가지고 있고, 자, 전반적으로 깨끗한 차량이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 또 전부 유리로 되어 있어요. 유리, 유리와 쪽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십일 인승이고 스마트 등급이고, 이 차의 장점이 일단 뭐냐면 주행거리죠. 오만 킬로미터 정도. 아니, 주행거리가 너무 좋아요. 오만 킬로미터. 천칠백구십구만 원. 자, 렌트는 있습니다. 매연 고작 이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이 퍼센트. 그리고 사고 교환을 보시면은 어, 여기 뒤에 교환, 교환 하나 있죠? 도어 교환 하나 있고요. 요 정도 교환만 있습니다. 별로 안 나오죠? 나머지는 없어요. 세부 상태는 깨끗합니다. 작은 사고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차값 자체가 많이 저렴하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추천드리고 싶어요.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일단 저는 어, 작은 사고가 하나 있지만 그래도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네요. 사실 아, 너무 싼 거예요 지금. 원래 승합차가 삼 밴이나 오 밴보다 훨씬 더 비싸거든요. 이 차는 지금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꼭 한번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아마도 이제 금방 팔리지 않을까 싶어요. 한 일주일? 그 정도. 다음 차량 한번 볼까요? 자, 다음 차량. 다음 차량은 천팔백삼십만 원 십이 인승입니다. 어, 스타일 등급이에요. 등급 자체는. 자, 스타일 등급. 왜건이죠. 왜건 형식으로 되어 있죠. 색상은 똑같은 그냥 쥐색입니다. 좀, 어, 아까 그 차보단 색상은 좀 연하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외관 자체는 뭐 깨끗하고 좋아요. 유리로 되어 있고 육만 칠천 킬로미터, 십구 년식입니다. 이 차는. 자, 십구 년식에 육만 칠천 킬로미터, 천팔백삼십만 원 괜찮지 않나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어, 특별하게 뭐 특징 같은 건 없습니다. 특별한 점은. 매연 고작 이 점 영 퍼센트 굉장히 좋은 편이죠. 매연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생각보다 이 정도면 좋죠. 렌트 없고요. 사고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교환도 없고요. 자, 미세 누유도 하나도 없는 차예요. 이 차는. 어, 이 차 자체가 일단은 굉장히 좋은 거죠. 자, 이 차도 꼭 추천을 드릴게요. 승합차 필요하신 분들에게 사고 교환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상당히 마음에 들죠.
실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 약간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직물 시트로 되어 있다는 거. 그게 조금 아쉬워요. 그 대신 연식과 주행거리가 좋습니다. 천팔백삼십만 원. 자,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자, 미끄럼 방지 옵션, 에코시스템. 그리고 뭐 이렇게 깨끗하게 사용합시다. <laughs> 이렇게 공용으로 어, 사용하셨던 것 같아요. 교회에서. 자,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일단 천팔백삼십만 원, 다른 특징은 없습니다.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십이 인승이고 디젤입니다. 스타일 등급이고 사만 칠천 킬로미터 십구 년식 천팔백오십만 원. 어, 주행거리 자체가 이 차도 굉장히 짧죠. 별로 안 탔습니다. 사만 칠천 킬로미터. 거의 뭐 안 탔다고 봐야겠죠. 안 탔다고. 어, 외관 자체는 검정색이고 반짝반짝 빛나기 때문에 자, 충분히 저는, 어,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이쁘죠, 차가. 성능 점검 면 삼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렌트 없고요. 사고가 없습니다. 단순 수리가 하나 있어요. 도어. 나머지 뭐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어, 저는 충분히 이 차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불량 없음. 자, 미세누유 없음. 자, 내비는 상단 내리, 어, 상단으로 올라갔습니다. 내비 후방 카메라 같이 올라갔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전동접이 옵션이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나오죠. 자, 이 차도 같이 추천을 드릴게요. 이렇게 실내는 그래도 깨끗한 편입니다. 나쁘지 않죠. 혹시라도 실내 공간이 좀 넉넉하고 또 편안하게 사람을 많이 태워야 된다면, 또 캠핑이나 가족여행을 가고 싶으신 분들 요렇게, 어, 스타렉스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공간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짐을 많이 시-, 어, 실어야 된다면, 어, 더뉴그랜드 스타렉스 추천드릴게요. 근데 길이 자체가 오 미터가 넘, 넘어요. 대략 한 오 점, 오 점 일 미터? 전폭이 무려 거의 일 점 구 미터입니다. 굉장히 높습니다. 폭 자체도, 폭 자체가 넓어요, 차가. 높이도 괜찮고요. 무게는 대략 한 이 톤 정도. 자, 첫, 이 차도 같이 꼭 사세요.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천팔백팔십만 원 십일 인승의 모던입니다. 모던이 이제 등급이 가장 좋은 거죠. 엔진의 출력은 사 기통입니다. 사 기통에 이 점 오 씨씨라고 보면 돼요. 자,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있고 화이트 색상이죠. 자, 보시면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거죠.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자, 이 차는 어떨까요? 자, 출력 자체는 백칠십오 마력 정도 나오기 때문에, 어, 괜찮은 편이고, 또 전부 다 전륜구동이에요. 천팔백팔십만 원. 자, 칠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이 차도 좋은 편이고 연식도 좋아요. 십구 년식이라서 연식, 주행거리 다 좋은 편입니다. 나쁘지 않죠. 정말 주행거리가 쌩쌩한 편입니다. 이 정도면. 성능 점검. 자, 매연 삼 퍼센트 나, 어, 이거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정말 관리를 잘한 거죠. 좋은 거예요. 렌트 없습니다. 그리고 또 사고도 없지만, 사고 없음. 아쉽게도 단순 수리 두 개 있어요. 판금판금. 짜게, 작은 겁니다. 정말 작은 거라서.
어, 괜찮아요. 자, 나머지는 미세누유 없음. 자, 에어컨 조절, 뭐 조명 밝기, 뭐 다 그런 거 되고요. 자, 추천드리고 싶네요, 저는. 나머지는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그냥 시트의 모습. 그리고 내비 후방 카메라 정품 들어가 있고, 타이어 트레드 한 육십오 퍼센트 남아있고, 일 년 쓸 수 있습니다. 타이어. 아, 미끄럼 방지, 액티브 에코, 핸들 열선, 블랙박스 있고요. 그리고 열선과 통풍이 있습니다. 열선과 통풍 시스템. 옵션이 좋은 편이죠. 이 차도 꼭 사세요. 나쁘지 않습니다. 다 괜찮아요. 십일 인승입니다. 십일 인승. 아, 강화유리죠. 강화유리 되어 있고. 다음 차입니다. 자, 천팔백육십오만 원. 자, 십이 인승입니다. 스마트 등급이고. 자, 스마트는 이제 중간 등급이에요. 중간 등급. 자, 칠만 칠천 킬로미터 십구 년식. 어, 주행거리가 지금 다 괜찮은 편이에요. 외관, 뒷모습 깔끔하죠? 앞모습, 앞모습도 따로 흠이 없습니다. 괜찮죠? 자, 옆모습도 너무 좋고요. 깨끗해 보이잖아요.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성능 점검. 자, 이 차는 사고랑 교환 자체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마음에 들죠. 보시면 렌트가 있어요. 매연 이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정말 괜찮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소개를 했는데요. 사고 교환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죠? 자, 세부 상태 불량 없음. 자, 미세누유 없음. 자, 성능 점검은 백 점짜리죠. 충분히 관리가 잘 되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관리가 정말 잘 된 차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실내가 정말 깨끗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또 혹시라도 승합차 필요하시면 한번 연락 주세요. 자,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 전동접이 옵션, 자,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이렇게 되어 있고 깔끔하죠. 자, 저렴한 금액에 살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또 다양한 선택지가 많죠. 여러 차종과 옵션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저희 매장 자체에 어, 동급 차량들, 비슷한 차량들 굉장히 많이 있어요. 뭐 오십 대, 뭐 백 대, 이백 대, 삼백 대 굉장히 많은 다양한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그 고객님들의 그 취향에 맞게, 용도에 맞게 차량을 오셔서 고를 수 있는 그런 장점도 많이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은 정말 친절하게, 정직하게 항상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부담이 많이 없을 거예요. 줄어든다는 거죠. 자, 저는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차량 많이 소개할게요. 감사합니다.